제17편 2권 사기세가 17회 위세가. 위세가의 핵심 요점은 제후국 위나라에서 위씨가 탄생했다는 것으로, 자, 이들의 실체를 밝혀봅시다. 사기세가. 위씨들의 선조는 필공고의 후손들이다. 필공고는 주왕실과 동성인 희씨 성이다. 주무왕이 주왕을 토벌할 때 고는 필땅에 봉해졌다. 그래서 성을 필이라고 했다. 후대에 이르러 봉작이 끊겨 평민으로 전락하여 일부는 중원으로, 다른 일부는 이적의 땅으로 흩어져 살게 되었다. 그의 후손 중에 필만이라고 있었는데 당진 헌공의 신하가 되었다. 진헌공 16년 기원전 661년 조숙은 어자로 필만은 차후가 되어 헌공을 호위하여 곽, 경, 위 등을 정벌하여 멸하고 당진의 땅으로 병합한 후에 경에는 조숙을, 위에는 필만을 봉하여 대부로 삼았다. 필만이 위 땅에 봉해진 후 11년 되는 해에 죽었다. 그때 헌공의 네 아들이 군위를 놓고 서로 싸워 당진은 내란에 휩쓸리게 되었다. 그러나 필만의 자손들은 시간이 갈수록 계속 늘어만 갔다. 얼마 후에 필만의 후손들은 그들의 성씨를 위라 칭하기 시작했다. 위나라는 진나라에서 분리된 나라입니다. 위씨가 시작된 곳이 바로 제후국 위나라가 있었던 곳입니다. 상기의 문구에서 중요한 사항은 필공고는 고씨라는 사실로서 주나라가 단군왕검인 고씨의 후손이며 필만의 후손으로부터 위씨가 시작되었습니다. 위의 의미는 위, 윗, 상국으로 신시개천의 무대 천조와 삼황이 계셨던 곳을 다른 제후국들과 구별해서 위, 윗, 상국으로 칭했던 것이 국명이 되었던 것입니다. 천조가 있었던 개성의 군명을 삼황이 계셨던 황도라고 합니다. 중국의 위씨는 중국 주나라 주문왕의 아들 필공고의 자손 필만이 진나라에 간적하면서 위를 봉업으로 받아 그 지명을 성으로 하면서 시작되었으며 후에 그 공적이 진나라에서 위나라를 건국하여 분리되었다. 그리고 고대 초나라의 위엄이라는 인물이 위씨로 개성하였다고 합니다. 56국 시대 북위 선비족이 위씨로 창성하였다. 한국의 위씨는 성씨 인구 77위이며 본가는 장흥 단본이다. 위씨가 장흥 단본이라고 합니다. 이곳 장흥이 바로 위나라가 있었던 곳으로 이 지명을 살펴보겠습니다. 전라도 장흥의 군명을 오차오와 정안, 정주, 관산, 회주라고 합니다. 함경도 정평의 군명을 파지선이, 천정, 중산, 정주라고 합니다. 평안도 종주목의 군명을 귀주, 정원, 조천이라고 합니다.
장흥, 정평, 정주는 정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정주의 군명 귀주는 김수로왕의 무대 귀성을 포함하는 지역이며 장흥의 군명 오차, 오하는 천황님이 계셨던 곳으로 이곳 정주의 지역 범위가 관중과 천황님이 계셨던 곳을 모두 포함하는 지역이었습니다. 장흥, 정주의 지역 범위는 관중과 경주, 개경, 풍패의 부분들을 포함하는 지역 개념입니다. 위나라의 위치. 자, 그러면 위나라의 위치를 찾아봅시다. 혜왕 31년 기원전 340년 진조제 세 나라가 일제히 군사를 일으켜 위나라를 공격했다. 진나라의 장수 상앙이 속임수를 써서 위나라 장수 공자앙을 사로잡고 그 휘하의 군대를 습격하여 빼앗아 위군을 배태시켰다. 진나라가 상앙을 임명하여 동쪽으로 나아가 위나라 서하의 땅을 빼앗아 그 경계를 황하에 이르게 하였다. 제와 조 두 나라가 여러 번에 걸쳐 위나라를 침략해 왔을 뿐만 아니라 위나라의 서울이었던 안읍이 진나라와 가까워서 위나라는 그 도성을 대량으로 천도했다. 공자 혁을 태자로 삼았다. 상기의 위나라와 관련되는 지명 중 서하, 안읍, 대량의 지명을 살펴보겠습니다. 서하, 평안도 증산의 군명을 서하라고 합니다. 함경도 단천의 군명을 증산복주, 단주라고 합니다. 황해도 풍천의 군명을 서하성의 안주, 구울이라고 합니다. 황해도 풍천의 군명 안주는 위나라의 수도 안읍과 동일한 지명의 다른 표기 방식으로 증산은 단군왕검이 도입한 구월산이며 아사달산이고 백악입니다. 즉 백악이 박산인 금강산입니다. 경상도 안동의 군명을 길주, 복주, 화산, 창녕, 고창, 영가, 능라, 일개, 고장, 고령이라고 합니다. 함경도 단천의 군명이 복주로, 경상도 안동의 군명이 또한 복주와 창녕으로, 창녕은 천조가 있었던 개경서울의 성도라고 했습니다. 안읍, 위나라의 수도 안읍과 안주는 또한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평안도 안주의 군명을 영주, 밀성, 팽원이라고 합니다. 충청도 천안의 군명을 영주, 영산, 임안이라고 합니다. 평안도 안주와 충청도 천안은 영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으로 안주에 있었던 성인 발간시성이 안시성으로 이것이 한성이었던 것입니다. 평안도 안주의 부리에 천왕사 성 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평안도 안주의 성 안에 천황님이 계셨던 천왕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황해도 풍천의 군명을 서하성의 안주, 구울, 굴천, 풍주라고 합니다. 황해도 풍천의 군명도 안주로 풍읍풍주에 있는 하천이 풍천입니다. 이곳의 비밀을 또한 밝혀보겠습니다. 전주를 풍패도시라고 했습니다. 풍패란 풍과 패의 합성으로 풍은 항고조 유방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전주와 장안의 비밀을 밝혀봅시다. 장안은 중국의 고도로 현재 섬서성의 성도 서안에 해당한다. 한 왕조의 시기에 장안으로 명명되었는데 이후 전한북주 수왕조의 수도였다. 당 왕조의 시대에 장안은 대제국의 수도로서 세계 최대 규모의 도시로 발전했다. 또한 서도, 대흥, 중경, 경주로 불린 적도 있었다. 송왕조 이후 정치 경제의 중심이 동쪽의 개봉으로 옮겨가면서 장안은 더 이상 수도로서의 기능을 잃어버렸다. 장안의 도시로서의 역사는 주왕조의 도읍이었던 풍읍에서 시작되는데, 풍경이라고도 불린 풍읍은 문왕 때까지의 종실인 주공의 도읍이었다. 무왕이 은왕조의 주왕을 멸망시킨 후 풍수를 사이에 두고 풍읍 맞은편에 있던 호땅으로 전도했다. 장안이 있었던 곳은 관중이며 개봉은 고려의 도읍이 있었던 관중의 동쪽 개경 서울입니다. 장안의 도시로서의 역사는 주왕조의 도읍이었던 풍읍인 풍패에서 시작되었다고 했습니다. 주나라의 도읍 풍읍은 전주인 풍패로 태조 이성계의 본관 전주입니다. 풍패란 풍과 패가 합쳐진 단어로 패는 또한 삼국지의 영웅 조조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이곳 풍읍이 장안이 시작된 곳으로 황해도 풍천의 군명 굴천은 또한 풍패인 고죽국의 지명이기도 합니다. 낙양의 풍패, 관중의 장안, 개경의 서울은 서로 밀접하게 경계되어 있었습니다. 대량 위나라가 있었던 개봉의 지명을 살펴보겠습니다. 카이펑, 즉 개봉이라는 이름의 유래는 춘추시대 이 지방을 지배하고 있던 정나라의 장공이 현재의 카이펑 근처에 성을 쌓고 개봉이라는 이름을 붙였던 것에서 시작한다. 전국시대 위나라의 영역이었고 대량이라는 이름의 수도가 되었으나 진나라의 공격으로 함락되고 도시는 황폐하게 되었다. 대량을 개봉이라고 합니다. 정나라의 장공이란 장땅을 봉지로 가지고 있었던 제후로 이곳이 개봉이었던 것으로 강원도 영월의 능침을 인용합니다. 장릉 북쪽으로 오리인 동울지에 있다. 본래 노산군의 묘인데 중종 12년에 승지를 보내 치제하고 수호하는 사람을 두었으며 숙종 24년에 장릉이라 추몽하였다고 했습니다. 강원도 영월이 장땅에 있었던 것으로 이곳의 누정을 인용합니다. 금강정, 금강장의 언덕 절벽 위에 있다고 했습니다. 신시개천의 무대 천주가 있었던 비단금자의 금도에 흘렀던 강이 금강으로 이곳은 대진국 발해가 있었던 곳입니다. 차이나 역사에 5대가 있었다는 개봉이 비단금자의 금도로 발해가 있었던 곳입니다. 자, 개봉의 정체를 더 밝혀보겠습니다.
하미, 카미, 카이민프, 계명부, 개봉부, 영평부 등 연행록의 실제 경유지인 2호, 2주에 대해 신강 동쪽 끝에 있는 한밀, 현지인들은 카물 혹은 코물이라고 발음한다. 고대 중국에는 2호로 알려졌고 원사에는 한밀역, 한밀이 등으로 다양하게 표기되었습니다. 카물 혹은 카미 혹은 하미는 무엇일까요? 이 하미를 카미라고도 부르는데 마르코 폴로가 이것을 부르는 이름이 케메임프이고 집다에서는 카이민프라고 하면 이 말들은 카미, 하미를 지칭하는 말이 틀림없습니다. 동방견문록에 마침내 케메임프라는 매우 풍요롭고 거대한 도시에 있던 대칸에게로 갔다. 그리고 그 주에 개평부를 옮긴 말로 몽골인들은 이를 개봉으로 발음했지만 라시드 우딘의 집사에서는 카이밍프로 표기되어 있다. 동방견문록에서 이곳 카미 하비를 개평부, 개봉, 계명부라고도 불렀다고 합니다. 대당, 대자은 삼장법사전에 이호국이 등장하는데 이 이호국의 주에 신강위굴 자치구 한밀현 후한명제 영평의 흉노를 정벌하여 이호로의 땅을 빼앗아 이화도위를 두고 둔전을 개설, 뒤에 위가 이호현을 세웠고 지는 이호도위를 두었다. 북위와 북주 시대에는 선선인이 이 땅에 이주하였다. 수나라 대업에 이 땅을 빼앗아 이호군으로 하였다. 정관 4년에 이주를 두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628년에 현장이 지나가고 그리고 당태종은 하미를 정복해서 거기에 이주를 설치했다. 삼장법사전에는 개봉인 하미 이호를 이주라고 합니다. 이 하미의 위치는 돈황 이동지방에서 오는 사신과 관리군인 상인들이 쉼없이 다니는 길목의 중간 기점이 되어 연행록에 나오는 영평부로 조작되었습니다. 혹시라도 카미를 알아챌까봐 원사부터 동방견문록 주석까지 개평부라고 이름을 박아놓아 놓았는데 한자 이름이 나올 때는 개평부를 살짝 바꾸어서 영평부라고도 부릅니다. 개평부 개봉을 영평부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러면 영평부의 정체를 밝혀보겠습니다. 대동지지 읍지류 황해도 해주조를 인용합니다. 산수, 용수산은 북쪽 1위에 있고 남산은 남쪽으로 1위에 있다. 묘계를 살펴보면 해주가 있고 수양산이 있다. 또한 직내 영평부에 고 고죽국이 있으며 청절사에서 백이숙제에게 제사를 지낸다. 대개 후인은 수양고죽, 해주 등의 호칭을 취하여 합쳐서 말한다.
개봉의 다른 이름이 이주, 영평부, 개평부라고 합니다. 그런데 대동지지 읍지류의 영평부를 고고죽국이라고 합니다. 이곳이 바로 기원전 3897년경 신시개천의 무대였던 비단금자의 금성이 있었던 곳의 지명이었던 것입니다. 개봉의 다른 이름 이주에 있었던 하천이 이천입니다. 강원도 이천의 산천을 인용합니다. 성산 현해북조 1위에 있는데 진산이다라고 했습니다. 평안도 성천의 금명을 성주, 송양, 다물, 절번부여, 비리라고 합니다. 성주에 있었던 산이 성산으로 성천이란 발해가 있었던 비단금자의 금도의 다른 이름인 성도입니다. 개봉의 지명인 강원도 이천의 사묘를 인용합니다. 김수온의 시에 이천의 물은 1만 구렁을 싣고 두 강물이 와서 합류하는 곳 산은 높고 가파르다. 사람들 말에 그 밑에는 용의 집이 있는데 그윽하고 고요한 수부 깊이를 측량할 수 없다네라고 했습니다. 용의 집이란 신시개천의 무대 천황님이 계셨던 용성으로 중경인 개봉의 근처에 천황님이 계셨던 상경 동경에 용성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상기 개봉의 지명들에서 천조가 있었던 비단금자의 금 지역과 천황님이 계셨던 용의 지명들이 등장했습니다. 제후국 위나라가 있었던 지역이 바로 관중 낙양의 풍패, 천조가 있었던 개경 서울에 걸쳐 있었습니다.